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은퇴경제학 카페 김경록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에 부부의 관계, 어떻게 하면 부부가 좀 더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을까, 여기에 관해서 핵심적인 하나만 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은 많이 하지만은 제가 여러 주변의 친구들과 그리고 저의 경우를 봤을 때 핵심적인 게 뭘까 하는 그 한 가지만 좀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친구들은 그래요. 부부간에 은퇴 후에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까 하면은 별로 잘 지내고 싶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녀들도 다 떠나가고 집에 둘이 있는데 둘이 잘 지내지 못하면은 그건 진짜 호랑이가 집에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요. 꼭 잘 지내는 것이 같은 값이면은 잘 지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전에 하나 이야기를 하나, 동화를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공주와 달이라는 동화를 아마 아실 텐데요. 다 제목은 아실 겁니다. 근데 구체적인 내용은 깜빡깜빡 하실 테니까 제가 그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주가 이제 자기 왕비와 자기 아빠인 왕에게 막 졸라대죠. 저 하늘에 있는 달을 따주세요. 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왕은 그 나라에 있는 저명한 학자들을 다 불러 모아서 이제 설명을 해줬습니다. 물리학자도 불러 모으고 다 했겠죠. 그래서 공주님, 저 달은 너무너무 커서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저 달을 가져오면은 중력이 문제가 생겨서 큰일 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도 공주는 막무가내로 이제 달을 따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드디어 이제 광대가 나섰습니다. 광대가 나서서 어떻게 했을까요? 일단 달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광대는 공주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공주님, 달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공주가 아야 바보야, 그것도 모르니? 달은 둥글고 그리고 노랗고 크기가 손톱만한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러자 광대가 아, 그렇군요 하고 바로 그날 저녁에 달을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금으로 해서 동그랗게 그리고 손톱만하게 이렇게 이제 이게 공주님 달입니다 하고 이제 갖다 드렸는데, 그러면서 광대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야, 이거 큰일이다. 이게 달을 땄는데 오늘 밤에 또 달이 떠오르면은 공주님이 뭐라 그럴까? 이 달 가짜라고 그러지 않을까 해서 고민을 하다가 또 물어보았습니다. 공주에게 물어보기를, 공주님이 그 달을 따버렸는데 이거 달이 떠오르지 않으면 어떡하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공주가 이렇게 대답했죠.
아이 바보야, 어떻게 그런 것도 모르니? 이가 하나 빠지면은 또 새 이빨이 하나 나는 거고, 다른 이 호수 저 호수에 다 비쳐 있는데 그거 하나 내가 가져왔다고 달이 또 안 떠오르겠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게임 끝입니다. 이 대화에서 볼 수 있는 것이 대부분 남자들은 이 학자와 같은 대화를 하려고 그럽니다. 뭔가를 설명해 주려는 것이죠. 근데 이게 광대의 어떤 대화의 자세를 보면은 상대방이 다리를 이라는 것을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것인지 그거부터 먼저 이렇게 물어 들어가고 거기에서 공감을 형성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화가 중요한 것이고 상대방이 뭘 생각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거기서 남녀 간에 있어서 참 큰 차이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서로 결코 이해하지 못할 큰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것을 남녀가 가진 깊은 페이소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페이소스라는 것은 우리가 일종의 깊은 슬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토스라고 하기도 하고 페이소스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은 이제 이게 나중에 패션이라는 뜻하고 같습니다. 패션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은 것도 우리가 패션이라고 그럽니다. 열정이라고 대부분 알고 있는데 고난이라든지 혹은 깊은 슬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페이소스라고 그러는데요. 남자와 여자는 서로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깊은 슬픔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화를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영화 대부, Godfather라는 영화하고 The Wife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대부라는 영화는 남자들이 보면은 정말 좋아합니다. 가슴 찡하게 돌아서서 약간 울기도 하고 할 정도로 대부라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여자들은 대부라는 영화를 이해를 못합니다. 저게 왜 저렇게 재밌는지 하는 것이고요. 마찬가지 The Wife라는 영화를 보면은 혹은 82년생 김지영이라든지 이런 영화를 보면은 여성들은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하지만은 남자들은 그걸 깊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게 이제 남자와 여자가 가진 깊은 슬픔인데요. 대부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부는 아시다시피 이제 말론 브란도, 돈 콜리오네 역을 했던 이제 그 말론 브란도였죠. 돈 콜리오네가 이제 대부였고, 그 사실은 그 셋째 아들이 이제 마이클이지 않습니까? 근데 마이클은 원래 되게 자유분방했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잘하고 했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자기 형이 암살을 당하면서 셋째인 마이클이 부득이하게 대부의 자리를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서 이태리로 피신했다가 거기서 결혼식을 올렸는데 그 신부가 또다시 피습을 당해서 죽게 되고, 대부 3에서는 결국 자기가 가장 아끼던 딸마저 이렇게 자기를 겨냥한 총탄이 빗나가면서 그 딸에게 맞고 이제 죽게 됩니다. 그때 이제 마이클이 절규하면서 우는 그 장면이 사실은 대부의 상당히 중요한 장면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는 마이클의 일생을 통해서 대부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영화는 그런 것입니다. 자기의 삶이 아닌 가족을 위해서 혹은 패밀리를 위해서, 대부는 패밀리죠. 그 패밀리를 위해서 살아간 남자의 한 슬픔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이클은 결국 대부 3에서 그 아버지 돈 콜레오네처럼 정원에서 고꾸라져서 말년에 쓸쓸하게 죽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전체적으로 그 3편을 흘러서 되는 이야기는 마이클이 한 일이 도대체 무엇이며 그에게 남아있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그의 아내는 결코 마이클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혼해서 떠났죠. 그의 아내도 이해하지 못했던 마이클의 깊은 슬픔은 무엇인가 하는 부분을 이제 대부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남자들이 갖는 깊은 슬픔입니다. 그 다음에 더 와이프는 2019년에 개봉이 되었군요. 2003년에 맥 울리치의 동명소설을 영화화한 것인데요. 여기는 남성은 엄청나게 모두 찌질입니다. 주인공도 찌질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전기 작가도 찌질이고, 주인공의 아들도 찌질이고, 다 찌질합니다. 뭐냐면 반면에 여기 더 와이프의 여성은 능력과 감성을 겸비했습니다. 어떤 스토리냐 하면은 그 남자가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되는데 그 글을 사실은 그 와이프, 그 아내가 다 써준 것입니다. 남편은 교수이기도 한데 그냥 이렇게 폼이나 잡고 그 아내가 써준 모티프를 가지고 이제 인기를 얻으면서 여기저기 그냥 여자들이나 집적이고 뭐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찌질이죠. 그 노벨 문학상 수상하는데 가수조차 거기 들어온 여자를 또 집적이고 하는 이 정도였습니다. 그 이제 둘이 이제 갈등이 그 자기 아내하고 갈등이 이제 폭발하게 되어서 막 이혼을 하자고 그럽니다. 그 충격을 받고 남자는 이제 쓰러져서 죽게 되죠. 죽게 되는데 그 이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 아내가 과연 이 소설을 남편이 쓴 소설은 모두 내가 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까? 아니면은 그냥 덮어둘까? 이렇게 잠깐 고민을 하다가 더 와이프에서 그 아내는 그걸 다 덮어둡니다. 그리고 모두 다 이제 포용합니다. 그래서 더 와이프에서 나타나는 주제는 뭔가 하면은 능력과 이런 감성을 다 겸비한 여성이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그 가족을 포용하면서 거기에서 갖게 되는 어떤 슬픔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 영화가 우리나라의 82년생 김지영이라는 영화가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이제 50대 주부들도 이 영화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바로 여성이 갖고 있는 그런 깊은 슬픔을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부부는 남편이 가지고 있는 그런 깊은 슬픔이 있고 여성이 가지고 있는, 아내가 가지고 있는 깊은 슬픔이 있는데, 이 서로의 각각의 깊은 슬픔이 있다는 것 정도는 좀 이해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아내의 깊은 슬픔을 이해한다고 그러더라도 그 진짜 그 마음이 어떤지는 모르는 것이고, 아내는 마찬가지 나의 깊은, 남편의 깊은 슬픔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인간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완전한 해결 방법은 그 서로를 완전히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가장 완전한 방법이라는 것이, 이해는 안 되지만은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한다는 것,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부분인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노후에 자녀도 떠나고 부부만 남게 되는데, 그 부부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화목하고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에 대한 제가 내리는 결론입니다. 제가 내리는 답은 남녀가 가진 깊은 슬픔을 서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에서 보는 마이클이 가진 그 깊은 슬픔, 그리고 더 와이프에서 그 여자 주인공이 가진 그 슬픔, 그 각각을 다 남자와 여자는 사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을 서로 이해는 못합니다. 그 깊은 슬픔. 그렇지만은 이렇게 서로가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깊은 슬픔을 가지고 있겠구나 하는 것을 반드시 꼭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남성분이라면 더 와이프 영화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분이면은 Godfather, 대부라는 영화가 도대체 남자들에게 왜 저렇게 인기가 있고 남자들의 심금을 울리는지 한번 이렇게 남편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 그래서 우리는 깊은 슬픔이 있고 이 깊은 슬픔을 서로 결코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해결은, 그 답은 깊은 슬픔이 각자 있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 대화할 때 그냥 이렇게 당신이 옳소 하는 이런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외인구단에 그 주제가 중에 이런 게 나오죠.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젊을 때는 다 이렇게 합니다. 나이 들어서는 택도 아닌 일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런 슬픔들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서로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서로 덮어주려는 포용력, 당신 말이 옳소 하는 이 한마디가 서로를 화목하게 하는 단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